그럼에도 또한 온라인 예배로 참석하고 있으신 우리 성도님들 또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 잠언서 27장입니다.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라고 이제 기록하는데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네, 우리는 내일 일을 자랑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우리에게는요, 어떻게 돼 있느냐? 하루라는 시간밖에 사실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철학을 좋아했는데요. 고등학교 때 이과 출신입니다. 저는 <laughs> 국어보다 이렇게 어떠한 그 사회보다 <laughs> 과학이나 수학을 더 좋아했는데요. 대학교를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신학교로 가서 문과 이제 공부를 하게 된 거지요. 근데 이제 문과에서 이제 늘 하는 게 가장 처음 먼저 철학을 공부하게 되죠. 근데 철학에서도 이제 세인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말장난이라고. 근데 정말 이제 말이 아다르고 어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사람은 언제를 살아가는 존재이냐? 현재를 살아갑니다. 지금도 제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방금도 아까 제목을 말을 했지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근데 지금 이렇게 말을 해도 이 말한 건 과거가 되는 겁니다. 그럼 사람은 언제를 살아가냐? 현재를 살아가는 거예요. 내일을 살 수 있습니까? 내일도 못 삽니다. 아니요, 사실 한 치 앞도 모릅니다. 지금 제가 한 시간 뒤에 일어날 일을 추측은 할 수 있지만 무슨 일이 벌어질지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거지요. 그래서 사람은 언제를 살아가느냐? 오늘 지금 현재를 살아갑니다. 그래서 지금도 제가 지금 말하는 게 과거가 되고 있고, 그래서 난 앞으로 어떻게 될 거야, 내일 어떤 계획들이 있지만 그게 실현이 될지 실현이 되지 않을지 우리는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충실해야 되느냐? 오늘 충실해야 됩니다. 제가 참 어떤 좋아하는 한 연예인이 항상 얘기하는 게, 나는 꿈이 없다. 나는 어떤 꿈을 꾸지 않았다. 그러면서 현재 주어진 일들에 최선을 다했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들, 오늘 내가 또한 가는 곳에서 내가 오늘 할 수 있는 것들에 최선을 다했다라는 거예요. 주변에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나를 뭐 잘한다, 이것도 잘한다 막 칭찬을 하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그 말에 귀 기울이지 않고 어떻게 했느냐? 오늘 내가 나에게 주어진 사람들과 일들에 최선을 다했대요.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여러분 맞습니다. 나는 오늘 지금 주어진 것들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어쩌면 어제 주일 말씀에 들었던 가장 가장 정말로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이 나에게 맡겨진 일에 정말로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또 일이 됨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잠언서에서는요, 뭐라고 얘기하느냐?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그리고 나서 이제 27절에 보니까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내가 알 수 없음이라.
이게 잠언입니다. 지금 보니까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는데 사실 어디에 충실해서 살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 이 날에 충실해서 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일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나오는 이제 표현 중에 자랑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성경의 이 말씀의 배경에 대해서 이제 모르는 가운데 자랑하지 마라. 그러니까 이게 사회적 어떠한 인륜적 어떠한 그 겸양적 이런 모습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는데 그런 도덕적 그 자랑하지 말라 이 말은 아닙니다. 사실은 오늘 이 잠언에 나오는 이 자랑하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너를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늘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내가 잘 되고 있을 때 경계하셔야 됩니다. 사실 주변에 뭔가 일이 잘 풀리고 있고 아무런 염려가 없고 걱정이 없어요. 그럼 기도 제목도 없고요. 그러면 그때가 제일 위험할 때입니다. 사실은 사탄 마귀가 틈타고 사탄 마귀가 공격하는 때가 그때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음이 좀 느슨해져 있고 아 이제 너무나도 잘 된다. 하나님께서 내 삶의 역사 물론 역사하지요. 근데 그때 무슨 유혹이 들어오느냐? 칭찬. 내가 너 너무 잘한다. 너 너무 멋있다. 이런 말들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박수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요 그때 도망가셔야 됩니다. <laughs> 저도 이제 종종 앞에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아이들도 올 때도 있고요. 어쩔 땐 집사님, 권사님들도 오셔서 얘기할 때도 있어요. 막 칭찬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요 말을 돌립니다. <laughs> 그리고 도망갑니다. 말을 회피를 합니다. 절대 그러면 안 되지요. 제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는 건 무슨 이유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좋아하고 늘 자주 이제 부르는 찬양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이걸 알 때 결코 교만해지지 않습니다. 결코 다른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요, 때로는 우리를 칭찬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가 있습니다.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서 부럽다고 얘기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그때 항상 경계하셔야 됩니다. 왜요? 여기 보니까 자랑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자랑하지 말라. 넌 오늘 하루에 최선을 다하라는 거예요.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지금 잘 되고 있습니까? 근데요, 자랑하잖아요.
내일 그거 걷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요, 그럴 때가 꽤 있습니다. 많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 잠언서 27장 여러분 배경을 아셔야 돼요. 우리 잠언서 우리 25장에 보시면 그런 글이 있지요. 솔로몬의 잠언이라 하는데 25장 1절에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는데 25장 1절에 보니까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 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라. 그래서 제가 편집한 거에 막 마음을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 단어 자체가 굉장히 민감한 단어지요. 근데 히스기야 시대 때 편집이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히스기야에게 지금 하나님이 무슨 성경을 준 거예요? 솔로몬의 잠언을 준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히스기야가 이걸 받고 있어요. 히스기야가 신하들이 편집한 이 글을 자기가 읽고 있는데 지금 27장을 보면서 히스기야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느냐? 너 자랑하지 마. 이런 거예요. 왜 그랬어요? 여러분, 히스기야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히스기야가 어떤 왕입니까? 그가 사실 사형 선고를 받잖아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고쳐주세요. 고쳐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저를 낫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생명 연장의 축복을 더하십니다. 야, 진짜 대단한 왕 아닙니까? 기도 응답받은 이 얼마나 대단한 왕입니까? 근데 여러분, 히스기야가 뭘 잃어버리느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가요, 지금 저기 북이스라엘은 지금 앗수르 때문에 망해가는 그 와중입니다. 근데요, 남유다는 뭐 때문에 망했는지 아시죠? 우리는 성경을 전체를 아니까. 근데 지금 히스기야가 그걸 경각심을 가지며 하나님 앞에 더 무릎 꿇어야 돼요. 사실은 자기가 생명 여정의 축복을 받았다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나를 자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자랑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히스기야가 뭐 때문에 망하느냐? 자기 자랑을 합니다. 우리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찾기는 좀 그러니까. 열왕기하 20장의 내용이 있습니다. 열왕기하 20장의 12절에 13절 지금 뭐라고 하느냐? 그때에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의 왕 브로닥발라단의 히스기야가 브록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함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지금 그때가 어느 때입니까? 지금 히스기야가 병들어 가지고 아픈 그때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어떻게 하십니까? 고치셨지요. 고치셨지요. 야, 할렐루야 아닙니까? 근데 지금 13절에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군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에게 보였더라. 뭐 했다고요? 자기가 지금 나아가지고 깨끗이 고침받아가지고 떵떵거리면서 지금 뭘 보여주는 거냐? 자기 보물고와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 그래, 요거는 자랑할 만도 하죠. 그렇죠? 자기 우리나라의 국력이 이 정도다. 야, 근데 그 뒤가 이제 가관입니다. 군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보인지라. 여러분, 이게 뭡니까? 지금 이게 1급 비밀입니다. 1급 비밀. 저도 군대에서 병생활을 하다가 하사관 제대를 했습니다. 한 1년 정도 이제 부사관을 하다가 이제 짧게 마치고 나왔죠. 아마 뭐 어떤 이러한 저런 일들이 없었으면 더 오래 했을 것 같아요. 아마 군대에서 영원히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적성이 맞더라고요. 군대가 굉장히 맞아요. 저도. 근데 이제 어제 어떻게 한 청년이랑 커피를 한잔 하고 있는데 어떤 일들이 있어가지고 대대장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진군! <laughs> 전화로 진군 대대장님 평안하셨습니까? 하면서 막 이것저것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도 이제 제가 훈련을 받으면서 이제 대대장님이 저한테 막 이것저것 지시를 하시면 제가 절대 충성하는 거죠. 왜냐하면 군대는 질서기 때문에 명령에 복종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게 이제 질서예요, 군대에서. 근데 지금 나와서도 저는 여전히 대대장님이라고 불러요, 그분을. 왜냐하면 제가 거기 간부였기 때문에 뭐 그분도 이제 전역을 했어요. 저도 전역을 했고 민간인이지만 그럼에도 한 번 대대장은 영원한 대대장이다 <laughs> 이제 하는 입장이라. 근데 그때도 제가 항상 유념하고 관심 있고 항상 주의했던 게 뭐냐, 안에서 어떠한 군 비밀을 사진을 찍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냐, 제가 핸드폰을 소지했었습니다. 부사관이니까. 근데 핸드폰 그 카메라에 뭘 붙이느냐, 스티커로 붙입니다. 사진을 못 찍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동안 많이 뉴스에서 이슈가 됐지요. 막 이렇게 뭐 어떤 장비들 앞에서 병사들이 생각 없이 사진 찍어가지고 올렸을 때 SNS에, 그러면 이제 한창 그게 이제 비밀 누설, 군 기밀 누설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엄하게 처벌을 합니다. 그래서 군대에 있는 어떠한 지금 가지고 있는 군기고와 그 창고에 있는 그 지금 현황들은요, 굉장히 중요한 1급 비밀들이에요. 특별히 그 군 병영 안에서도 저희는 자주포라는 이제 탱크들이 지나다니기 때문에 탱크들을 그 은폐를 시켜서 숨기는 공간들이 따로 있습니다. 거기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또 거기에 탄약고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거기 주변에 보면은 재밍을 시킨다고 그래서 위에서 위성으로도 못 찍게 어떠한 특수 장치를 해놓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곳이 항공 이제 뜨는 이제 활주로, 그리고 가장 또 타격을 많이 받는 것이 요런 이제 포병 대대들이 타격 가장 많이 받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진짜 엄청난 화력이기 때문에 그 지금 뭐 군기고와 탄약고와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거지요. 그러니까 이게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근데 지금 이게 뭐냐? 바벨론 그 지금 사신들에게, 사자들에게 지금 히스기야가 뭘 자랑한 거예요? 지금 군대 기밀을 자랑한 거예요.
이 지금 멍청한 짓을 히스기야 왕이 하더라는 거지요. 아마 자기는 자기가 이렇게 떵떵거리고 하나님께 응답받았음에 감사하여서 지금 어깨가 어마만큼 올라온 상태일 거예요. 근데요, 이게 지금 자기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거죠. 근데 그 뒤에 더 재밌습니다. 왕하 20장 16절에 18절에 이사야가 이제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16절에 보니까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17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자랑하고 나서 바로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와서 말을 합니다. 물론 이건 이미 결정된 사안이었어요. 사실은 이미 외국의 외침으로 인하여서 지금 이 나라가 멸망할 거에 대해서는요, 수많은 선지자들이 이미 선포를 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그렇게 통곡하며 우는 거고요, 에스겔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눈물로 부르짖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게 얼마나 참 안타까운 일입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잠언서 27장을 통하여서 히스기야에게 말씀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서는 지혜서입니다. 여러분, 제가 26장 말씀을 보면서 얘기했지요. 미련한 자는 말씀이 들려올 때 듣지 않습니다. 미련한 자는 맞기 전에는 깨닫지를 못합니다. 정말로 안타깝지만 이 히스기야가 지금 미련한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27장에 또다시 또 얘기합니다. 너 뭐 하지 마라? 자랑하지 마라. 근데 결국 히스기야는 자랑하죠. 그 지금 자기 나라를 침략하여서 식민지 포로화시킬 그 바벨론에게 자기의 모든 군기고의 비밀을 자랑합니다. 그게 결정적 원인이 되어서 그는요, 그리고 그의 잘못을 인하여 그의 수많은 백성들은요, 그대로 따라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항상 이것을 경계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이 잠언서를 우리가 볼 때 날마다 우리는 항상 이것을 경계해야 됩니다. 어떤 거요? 자랑하는 것. 저희는요, 칭찬받을 때 있습니다. 어쩌면 저희의 삶이 순탄하게 잘 풀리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요, 그게 그렇지 않다라는 걸 우리는 늘 유념하셔야 됩니다. 지금 설 명절인데도 저희는 예배를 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배의 가치가 얼마나 큰 걸 알기 때문에. 뭐 수예배도 그대로 다 드릴 겁니다. 근데요, 예배의 가치가 이마만큼 큽니다. 한 청년이 저한테 와서 이럽니다. 자기의 삶이 어떻고 어떻고 너무나도 힘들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토요일 저녁 늦게까지 일하고 진짜 코피를 쏟으면서 일하고 그렇게 산답니다. 근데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뭐도 힘들고 저것도 다 내려놓겠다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제가 그랬습니다. 근데도 이거를 놓지 마라. <laughs> 예배 자리를 포기하지 마라.
너가 지금 이걸 포기를 하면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은혜의 젖줄이 끊기는 거다. 여러분, 그 태아가 건강하게 자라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열매 맺고 하나님 앞에서 쓰임 받고자 한다면 그 태아가 뭐가 필요하느냐? 젖줄을 항상, 이 탯줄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근데 그게 우리 신앙인들에게 무엇이냐? 예배입니다. 아무리 일주일을요 힘들고 어렵게 살아도요, 그 일주일 한 번에 나와서 1시간 예배 드리는데요, 여러분 수없이 많은 수십 수백 시간보다요 그 한 시간의 가치가 더 소중한 거예요. 어쩌면 제가 살아가는 그 6일보다 이 하루 하나님께 드리는 게 정말로 하나님께 다시 회복되고 능력 힘입어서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늘 그럽니다. 예배는 포기하지 마라. 너가 지금 감당하고 있는 사역을 내려놓지 마라. 그게 하나님의 젖줄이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때 제가 더 겸손해야 되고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야 됩니다. 지금 뭐 좀 더 이렇게 하면 더 잘 될 것 같다고요? 내 힘을 내가 의지한다고요? 내가 이마만큼 하는데 나를 자랑한다고요? 아니요. 그때 경계하셔야 됩니다. 그때 그걸 경계하지 않고 나를 자랑하거나 하나님을 떠나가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거나 그러면요, 그 나도 곤란해지만 또 누가 곤란해집니까? 히스기야와 히스기야의 백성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 다음 때로 또 이게 흘러갑니다. 그게 너무나도 안타까운 거지요. 그래서 오늘도요, 우리는요 어떻게 해야 돼요? 자랑하는 것을 경계해야 됩니다. 누군가 칭찬한다고요? 저는 항상 이렇게 권고합니다. 도망가라. 박수 칠 때 도망가라. 그 생각이 쑥 들어올 때 흩어버려라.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그래서 늘 저도 어떤 모임에서 이것저것 다 하고 항상 마지막으로 하는 멘트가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다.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다. 이거 습관인데요, 경계하는 거예요, 사실은. 왜냐하면 저도 그 자리에 설 수 있기 때문에. 왜 수많은 믿음의 그 기라성 같은 목사님들이 그 착오에 빠지고 때로는 그 마지막 말년이 안 좋은 걸 볼 때요, 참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30년, 어쩌면 정말 시작할 때 처음 마음에 저리지 않았을 텐데, 제가 존경하던 그 목사님들인데 어느 순간 무너져 내리는 것을 저도 목격하게 되지요. 근데요, 박수 칠 때 도망갈 수 있어야 돼요. 칭찬받을 때 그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 마음과 자세가 평상시에 되어 있어야 됩니다. 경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때로는 감투를 써야 될 때도 있습니다. 아니요, 써야 되는 나이가 되고 연배가 되면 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또한 후배들한테 네. <laughs> 그러니까 해야 될 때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때 항상 경계해야 되는 거 무엇입니까? 자랑하지 않는 것.
칭찬받을 때 내가 교만하지 않는 것. 다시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그리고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이 하루를 애써서 살아내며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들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살아내는 것. 그러면요, 아니요, 1절의 말씀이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그러니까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아니요, 하나님을 그렇게 애써서 기대하면서 소망하면서 살아내는 이는 내일도 하나님께서 하실 것들을 기대하면서 살아냅니다. 그리고 그 내일도요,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예배 가운데, 오늘 나에게 주어진 그 삶 가운데 최선을 다하면 내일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 삶에 역사하시는 것임을 저는 수없이 많이 봐왔고 수없이 지금도 고백하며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나아갑니다. 그래서 오늘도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합시다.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몸부림치면서 기도합시다. 기도할 것은 그냥 단순히 나의 삶을 위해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좀 돌아봅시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지금도 이 추운 겨울 가운데 명절이라고 우리는 즐거워하지만, 정말 우리 삶이 평안하지만 아니요, 지금도 여전히 슬퍼하면서 이 지금 즐거움에도 난 즐겁지 않은데 이러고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꽤 있습니다. 많습니다. 우리 교회에 있는 그 친구들 가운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돌아봐야 됩니다. 그들을 위로할 수 있어야 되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 전화 한 통이라도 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같이 기뻐하자. 같이 기뻐하자. 그렇게 또한 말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